안녕하세요. 오늘도 라멘 한 그릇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만들 라멘은 여름이 되면 일본에서 꼭 찾게 되는 음식, 바로 하야시 츄카입니다. 시원하게 식힌 중화면 위에 각종 채소와 고기를 올리고 새콤달콤한 간장 베이스 소스를 뿌려 먹는 냉라면이죠. 상큼하면서도 깊은 감칠맛 덕분에 더운 날 입맛이 없을 때도 술술 넘어갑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하야시 츄카 레시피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하야시 츄카의 핵심인 중화면부터 준비합니다. 제면에 대해 조금 공부를 해보니 강력분의 쫄깃함과 중력분의 부드러움을 적절히 섞어주는 게 식감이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두 가지 밀가루를 섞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강력분 팔십 그램, 중력분 칠십 그램을 정확하게 계량해주고 이게 오늘 면발의 기본이 됩니다. 다음은 면의 색과 풍미를 더해줄 치잔물을 준비합니다. 치잔은 따뜻한 물에 살짝 우려내 노란빛을 낸 뒤 여기에 소금 일 그램과 소다 일 그램을 넣어주세요. 소금은 간을 맞춰주고 소다는 면의 특유의 탄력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모든 재료가 고르게 섞이도록 충분히 저어 준비해둡니다. 준비해둔 치잔물의 절반을 섞어 넣은 밀가루에 부어줍니다. 처음에는 젓가락이나 손으로 가볍게 섞어가며 수분이 골고루 퍼지게 해주세요. 밀가루가 점점 뭉쳐지기 시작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손으로 치대줍니다. 반죽이 하나로 매끄럽게 뭉쳐질 때까지 꾹꾹 눌러가며 치대주는 것이 쫄깃한 면발의 비결입니다. 뭉쳐진 반죽은 지퍼백에 넣어 바닥에 두고 족타를 시작합니다. 반죽 속에 남아있는 공기층을 완전히 빼낸다는 느낌으로 꾹꾹 밟아주세요. 그런 다음 반죽을 꺼내 접어주고 다시 한번 족타를 합니다. 이 과정을 세네 번 정도 반복하면 반죽이 훨씬 탄력있고 매끈해집니다. 완성된 반죽은 실온에서 약 한 시간 정도 휴지시켜 글루텐이 안정되도록 합니다.
충분히 휴지된 반죽을 꺼내 제면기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재단합니다. 그런 다음 제면기를 이용해 두께가 약 일 밀리미터가 될 때까지 천천히 그리고 고르게 밀어주세요. 이렇게 얇게 민 반죽 두 장을 준비한 뒤 서로 겹쳐 다시 한번 제면기를 통과시켜줍니다. 이 과정을 복합 압연이라고 하는데 반죽의 결을 단단하게 하고 면발의 식감을 더욱 쫄깃하게 만들어줍니다. 아쉽게도 반죽을 미는 장면은 촬영했지만 면을 뽑는 순간은 녹화 버튼을 누르지 못해 영상이 담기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면이 완성되었고 이제 이 면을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숙성시켜 주겠습니다. 숙성 과정을 거치면 면의 수분이 안정되고 삶았을 때 더욱 쫄깃하고 탄력 있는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하야시 츄카의 맛을 좌우하는 간장 베이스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콤달콤하면서도 깊은 감칠맛을 내는 소스로 차가운 면과 각종 토핑을 하나로 묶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재료를 정확한 비율로 섞어주는 것이 맛의 포인트입니다. 먼저 간장 세 스푼을 준비하고 식초 두 스푼, 설탕 한 스푼, 물 세 스푼을 넣어줍니다. 간장의 짭조름함과 설탕의 달콤함, 그리고 식초의 상큼함이 만나 하야시 츄카 특유의 새콤달콤한 맛을 완성하죠. 다음은 토핑으로 사용할 오이입니다. 먼저 오이의 겉껍질을 깔끔하게 제거해주세요. 그런 다음 길고 얇게 채 썰어 준비합니다. 아삭한 식감과 시원한 향이 하야시 츄카의 맛을 한층 더 살려줍니다. 그리고 샌드위치용 햄을 준비해 역시 채 썰어주세요. 저는 색감을 위해 계란 지단도 준비했는데 귀찮으시면 삶은 계란으로 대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백질 토핑으로 냉동실에 있던 닭가슴살 찢어서 준비했고요. 생새우도 꼬리 부분 제거하고 끓는 물에 간단히 데쳐서 준비해줬습니다. 새콤달콤하고 건강에도 좋은 하야시 츄카 함께 보시겠습니다.
Forgot that feeling. The sun in my face, it's so well needed. Life will take care of the rest. Biking alone in the sunset, through the canals, all the mindset I needed. Yeah, I needed. Oh, let's freeze time, gather around, watch the sun go down. Oh, in summertime. Soaking up the sun, cruising around in this crazy town. Oh, just you and I. Just you and I.
이번에 만든 하야시 츄카, 저는 냉면을 먹을 때도 무조건 물냉면만 먹는 물냉파거든요. 각각의 재료들이 어우러지는 맛이 너무 맛있지만 마트에서 냉면 육수 한 팩만 사서 만들었던 소스와 함께 섞어 하야시 츄카를 만들면 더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섞어서 만든 면도 의도한 대로 적당히 쫄깃하면서 단단해서 나름 나이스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unning around, are we there yet?